와, 너무 비싸다. 나는 한 오, 육만 원.
저도요.
얘는 그냥 탁 다치네?
좀 세게 다치죠?
네, 그냥 보통 이게 닫힌 다음에 꾹 눌러주잖아요.
예.
얘는 그냥 확 닫히는데?
예, 뚜껑처럼.
차 안에서 전화 받고 있고 주변에서 어때요? 본인의 본인의.
네, 해주세요. 안개등이 안 켜졌어요. 센서 할까요?
센서요. 모하비더마스터 신차검수 모두 마쳤습니다. 음, 도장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했습니다. 도장 티가 몇 군데 저희가 이제 체크를 해놓긴 했는데 굉장히 미세해서 잘 보이지 않는 그런 크기의 도장 티였고요. 보시면 지금 이제 유리에, 이열 유리에 스크래치가 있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바깥쪽이 아니고 이 안쪽 면에 있는 스크래치고요. 굉장히 미세해서 잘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런 스크래치입니다. 일단 고객님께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렸어요. 그리고 여기가 도장티, 여기랑 여기. 네. 그리고 차량마다 조금씩 단차는 보이는데, 이제 지금 모하비 더 마스터 같은, 모하비 더 마스터는 여기 트렁크 부분, 여기랑 저 앞쪽이었어요. 앞쪽 범퍼하고 라이트 크롬 사이에 단차가, 약간의 단차가 있어서 이 부분도 체크해서 고객님께 사진 보내드렸습니다. 좀 이제 처음에 저희가 문제가 됐던 게 이 트렁크 도어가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잖아요. 지금 이렇게 열었다가 이렇게 닫을 때 지금 보시면 얘가 딱 닫히고 징 하면서 완전히 닫히잖아요. 네, 처음에 저희가 이 트렁크를 닫을 때 그냥 손으로 닫는 것처럼 한 번에 쿵 닫혔어요. 그래서 이거 일단 영상으로 찍어서 고객님께 보내드렸는데 저희가 이걸 여러 번 자꾸 이제 많이 테스트를 했어요. 열었다 닫았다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게 지금 정상적으로 음, 트렁크 도어가 닫혀서 이 문제없는 영상도 고객님께 다시 보내드렸습니다. 고객님께서 일단은 지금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괜찮다고 하시고 인수 결정하셨습니다. 아, 또 이 안쪽에 또 한 군데가 더 있었는데 이 부분도 안쪽이어서 괜찮다고 하셨어요. 그 이쪽 부분이 어, 요 차량 이 철판 자체가 좀 눌렸어요. 안으로. 요것도 고객님께 사진 보내드렸습니다. 저희가 검수 마치고 그 사진, 사진 다 찍어서 보내드린 다음에 고객님하고 통화도 마쳤는데요. 네, 아까 말씀드렸듯이 트렁크 도어 처음에 문제 있어서 요것 때문에 좀 걱정이 됐었는데 뭐 다시 이제 여러 번 반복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작동돼서 저, 저 부분도 괜찮다고 하셨고, 유리도 눈에 띄는 부분이 아니라서 저 부분도 괜찮다고 하시고, 또 아까 안쪽에 그 차량이 눌린 부분, 그 부분도 고객님께서 그냥 괜찮다고 하시면서 인수 결정하셨습니다. 오늘 시간이 늦어서 시공은 어렵고요. 시공은 내일부터 진행을 할 거고요. 고객님께서는 일단 썬팅, 블랙박스, MS폴리머 세라믹 언더코팅, 획더 방음까지 작업 요청하셨습니다. 시공 영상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